시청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아, 저기, 빅히트를 샀는데 너무 손해를 많이 봐갖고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갖고요.
네. 네. 네, 어, 매수가랑 비중은 어떻게 되세요?
아, 십팔만 원에 이십 퍼센트.
네. 네, 십팔만 원에 이십 퍼센트요. 네, 오늘 좀 많이 하락하다 보니까 걱정이 되실 것 같은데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네. 아, 매도를 지금이라도 해야 되나?
음. 음. 네, 알겠습니다.
갖고 있어야 되나?
네, 네, 알겠습니다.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조금 더 기다려 볼지 여쭤봐 드릴게요.
네. 네.
네, 전문가님, 빅히트 십팔만 원에 매수하셔서 오늘 십오만 원도 깨진 상황인데 어, 조금 더 기다려봐도 될까요? 아니면 바로 매도를 해야 될까요?
네. 어, 빅히트를 십팔만 원에 매수하셨으면요. 이 기업은 아마 상장되고 나서 이후에 매수하신 것 같아요. 떨어졌을 때. 혹시 빅히트를 어떤 이유 때문에 매수하시게 된 거예요?
네.
이건 좀 궁금하네요.
아니, 제가 아, 이상하게 사면은 다 내려가요.
네.
그래서 삼십오만 원에 그거를 했다고 해서 반이 떨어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아우, 이걸 사자 해갖고 산 거거든요.
아, 아, 본인 판단으로 사신 거예요?
네.
아, 삼십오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왜 떨어졌을까를 한번 생각해 봐야 돼요. 이제 보통 지금 이제 올해 같은, 올해 상장된 기업들 중에서 좀 이제 히트를 쳤던 기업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에스케이바이오팜.
네.
이 기업도 지금 보면 상장되고 나서 어, 상한가를 당일날 상한가 들어갔고, 그 다음에 또 상한가, 다음날 상한가, 이런 식으로 이제 삼, 어, 세 차례 걸쳐서 상한가를 기록을 했거든요.
네.
그쵸? 그리고 카카오게임즈.
네.
이 기업도 지금 올해 상장, 올해 상장된 기업인데, 어, 상장되고 나서 역시 당일날 상한가, 그 다음에 또 상한가를 기록을 했, 기록을 했어요. 그쵸?
네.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에스케이바이오팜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상장되고 나서 막 올라갔잖아요.
네.
근데 희한하게 지금 그, 어, 빅히트 엔터는 올해 정말 크게 시장에서 주목을 했던 기업이거든요.
네.
그죠? 근데 상장되고 나서 왜 상한가를 기록하지 못하고 빠졌을까? 이에 대한 혹시 그 의심은 안 하셔, 안 해보셨어요? 그냥 단순하게 좀 올라갔다.
아니요, 전혀 뭐 그렇게 뭐 생각을 못했어요.
<laughs> 그죠? 네.
방탄소년단 방시혁이 어, 그래요.
네. 네.
유명한 사람이잖아요. 소년단도 그렇고.
<laughs> 네.
그 두 가지만 생각을 한 거예요.
네. 어, 근데 지금 주식을 하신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은데요. 맞나요?
네, 올해 삼월 달에.
그죠? 네. 어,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빅히트라는 기업은, 어, 얘기를 하자면 정말 많은 내용들이 담겨져 있어요. 주가가 원래 올라, 더 올라가지 못하고 이렇게 떨어졌던 이유는 처음에 이제 이 기업이 상장되기 전에 있죠.
전에 상장 전에, 어, 공모 가격이 조금 높다라는 얘기를 많이 했었어요.
네.
가치평가가 좀 잘못되어 있다. 이런 논란들이 많이 있었거든요.
네.
그리고 빅히트라는 이 회사에서 대표적인 가수가 방탄소년단이죠. 그 외에 기억나는 가수 있나요?
네. 없어요, 전혀.
없죠. 그럼 빅히트에서 방탄소년단 쪽에서의 매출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네. 네.
전체 매출에서. 만약에 빅, 그 방탄소년단이 군대를 가야 되거나 아니면, 어, 새로운 앨범을 발매했는데 만약에 이제, 어, 반응이 좀 좋지 않다. 이러면 빅히트 엔터는 실적이 어떻게 될까요?
어. 아, 그러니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중요한 건, 어, 처음이시기 때문에 주식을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판, 파악을 못했던 거예요.
네.
지금 빅히트는 파셔야 돼요. 이 기업은.
네.
네. 그래서 저는 지금 공부를 좀 하시고 주식은 어쨌든 투자하면 바로 결과가 나오, 지금 결과가 바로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죠?
네.
그 결과가 손실이면은 내 돈이 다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죠? 내 돈, 그쵸?
아, 너무 많이 까먹었어요.
그러니까 내 돈을 지키기 위해서는 뭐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공부를 먼저 해야 돼요.
네.
내가 지킬 수 있는 최소한의 공부는 하고 그 다음에 주식을 사야 돼요. 그러니까 이번, 이번 이 경험을 계기로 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하시고 나서 좀 안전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매도를 할까요, 그럼?
네, 정리를 하세요. 앞으로 빅히트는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물량들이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어, 빅히트는 정리하는 걸로 말씀드릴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빅히트가 좀 고평가 논란이 있어서 조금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매도 의견 드렸고요. 잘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상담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여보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예, 경동나비엔 오만 오천삼십 퍼센트입니다. 그 전망과, 그, 제가 이 겨울 난방 수요 많을 거라 그래서 좀 매입했는데요.
네, 네, 네.
전, 전망 좀 가르쳐 주세요.
아, 네, 네. 네, 이번에 겨울 수혜주로 매수를 하셨는데 전망 어떨지 한번 여쭤봐 드릴게요.
예, 예.
네, 전문가님 경동나비엔 오만 오천 원에 매수하셨고 비중 삼십 퍼센트이신데 이번 겨울이 좀 빨리 추워서 겨울 수혜주로 매수를 하셨다고 합니다. 괜찮을까요?
네, 일단 뭐 지금, 어, 올 겨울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춥다는 얘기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겨울철 수혜주들이 조금씩 분주하게 움직이는 경우들도 있고요. 어, 경동나비엔은 사실 뭐 이 기업에 대한 뭐, 어, 앞으로의 가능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사실 누구나 다 알고 있는 기업이잖아요.
네.
경동나비엔이 어떤 회사인지. 그리고 이 보일러 이제 경, 혹시 집에 보일러 경동나비엔 쓰시나요?
네.
아, 그래요. 그래서 이제 이 기업을 매수하셨군요. 네, 어쨌든, 어, 이 보일러에 대한 수요는 사실 겨울철, 어, 수요가 가장 많잖아요. 그죠? 그리고 지금 교체에 대한 수요도 상당히 많이 일어나고 있는 시기라 경동나비엔은 지금은 그냥 끌고 가시는 게 맞고, 그 대신 주가라는 건, 어, 항상 보면은 이제 선반영된다라고 하죠.
네.
네, 선반영. 겨울철이 됐다고 해서 딱 그때 올라가는 건 아니에요. 항상 선반영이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반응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경동나비엔은 무작정 계속 끌고 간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예,
주가는 아마 육만 원대에서 또 한 번 올라갔다 밀릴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이번에 올라오면 육만 원 정도 가격대를 넘어서지 못하고 좀 힘이 빠진다. 그럼 육만 원대에서 나오셔야 돼요.
예, 예, 예.
근데 만약에 육만 원 왔는데 어, 여기서 강하게 더 오른다. 그러면 육만 오천 원까지 끌고 가셨다가 육만 오천 원에서 파시면 돼요. 아시겠죠? 주가는 지금 네
근데 이, 예, 예. 이 회사가 저기 뭐 실적이 괜찮습니까?
괜찮죠. 실적 괜찮고요. 근데 지금 보면 네. 경동나비엔이 이천십육 년도에 어, 여기서 이제 고점이 딱 맞고 떨어졌던 자리가 있거든요.
예,
이 가격이 육만 오천 원이에요.
예,
그리고 지금 보면은 이천십팔 년도에도 육만 오천 원대에서 고점이 나왔고 또 떨어졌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도 역시 고점이 그 자리에 나왔, 그 자리에 나왔어요.
예,
그쵸?
예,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는 아직 그 자리를, 어, 오지 못했는데 아마도 이 가격대가 거의 시장에서는 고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가격대인 거예요.
예,
그러니까 계속 끌고 가지 마시고 육만 원까지 왔을 때 힘이 좀 빠졌다. 그러면 육만 원에서 파시면 되고, 여기 육만 원 왔는데 조금 더 힘이 있다.
예,
그러면 육만 오천 원까지 보시면 돼요. 이렇게만 보시면 됩니다.
예, 고맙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하겠습니다.
예.
네, 고점이 육만 원대라서 육만 원대에서 힘이 약해지면 잘 매도하시고요. 만약에 강하게 돌파가 나오면 목표가 육만 오천 원으로 잡아보시라는 의견 제시해드렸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상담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시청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
네, 넷마블이고요.
네.
네, 십오만 천 원에 비중 오십 퍼센트요.
네, 십오만 천 원에 매수하셨고 비중 오십 퍼센트요.
네.
네, 어떤 점이 궁금하세요?
아, 지금 추가 매수해도 되는지 궁금해서요.
네네, 지금 추가 매수 괜찮을지 바로 한번 여쭤봐 드리겠습니다.
네.
네, 전문가님 넷마블 십오만 천 원에 매수하셨고 비중이 오십 퍼센트 있으신데 추가 매수해도 괜찮을까요?
음, 넷마블을 떨어질 때 매수를 정말 안, 안 하셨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음.
그런데 매수를 하신 분이 또 연락을 주셨어요. 아, 넷마블 이 기업이 지금 어떤 점이, 어떤 점 때문에 매수하시게 된 거예요?
어, 그, 제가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요.
네.
그냥, 네. 지인이 추천으로 했거든요.
지인이요.
네.
지인도 샀나요?
네.
아, 고통을 같이, 어, 또 나누고 계시네요. 어, 그분도 아마 주식하신 지 얼마 안 되셨을 것 같아요. 어,
아니요, 한 지, 한 삼 년 됐거든요.
삼 년이요. 네, 주식, 주식 업계에서 삼 년이면 굉장히 짧은 거예요.
네.
네, 그리고 삼 년 동안 개인 투자자분들이 삼 년 동안 했다고 해도 이, 이 넷마블이 주가가 빠질 때 이때 매수를 하라고 했다면 아직도 초보인 거예요, 그분은.
네. 아, 그런 거요.
네, 넷마블이 어떤 회사인지 알고 계시죠?
잘 몰라요.
넷마블 게임, 게임 회사잖아요.
네.
네, 게임 안 하시나 봐요. 스마, 스마트폰 게임.
네.
네, 어, 게임 사업을 하고 있는 게 넷마블이고요. 어, 넷마블이 최근에 올라간 이유는 아세요, 혹시?
넷마블 주가가 막 올라갔던 이유 혹시 아세요?
아니요.
비티, 비티에스 아시죠?
아, 아, 네네.
네. <laughs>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상장했는데 넷마블이 지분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죠?
아,
그래서 올라갔던 거거든요.
네.
아, 어, 주식을 지금 하시면 안 되는데 제가 볼 때 지금 아무것도 지금 모르는 상태에서 지금 하시면 위험해요.
아, 네. 지금 한 달밖에 안 됐어요.
그러니까요.
네.
넷마블은 더 빠질 거예요. 이 기업은.
아, 그래요?
지금 추가 매수하면 안 돼요. 왜냐면 기본적인 지금 이제 대화가 지금 안 되잖아요. 그죠?
네.
네, 기본적으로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도 모르고 지금 이 기업이 어, 왜 올라왔는지도 모르고 지금 이 회사가 왜 빠졌는지를 모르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이걸 모르는 상태에서 주식 투자를 한다. 무조건 손해 손실이 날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네.
그럼 주식 안 하셔야 돼요, 사실. 지금 십오만 천 원이잖아요. 가격도 너무 비싸게 샀어요.
네.
이 기업은 지금 추가 매수할 때가 아니고요.
네.
나중에 추가 매수를 한다면 이 기업이 십만 원 정도 왔을 때 그때를 봐야 돼요.
아, 네.
왜냐면 올라간 게 빅히트 엔터 상장 때문에 올라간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근데 본연의 사업에서 제대로 된 성과가 없어요, 지금 이 기업은. 게임 쪽에서.
네.
그러면 당연히 주가를 회귀할, 회귀를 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아마 십만 원 정도, 십만 원 정도 떨어지면 그때 다시 한번 연락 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넷마블은 빅히트 상장 기대감으로 올라왔는데 그때 올랐던 종목들 지금 굉장히 많이 빠지고 있습니다. 넷마블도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고 하고요. 어, 만약 십만 원까지 내려왔을 때 그때 다시 한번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